안녕하세요. 김은호예요. 예! 오늘 두 번째 영상 찍는 날이죠. 치냐 이놈아? 어? 어? 야! 어? 빡치네 진짜. 아무튼 저번에 슬랩 타워1 영상 올렸잖아요. 그게 첫 번째 영상이었고, 자, 두 번째 영상을 올릴 거예요. 예! 그럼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이거 처음부터 사라지면 어떡해요, 크롱 스튜디오님. 아, 잠깐만, 나 왜 하이 점프가 되지, 아까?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칸, 여기까지 합해서 10칸인데요. 너무 이제 하나도 안 이지하네요. 죄송합니다. 영상 각을 위해서. 여기 이건 그룹가의 손인데요. 굳이 그룹가의 손 같은 건 필요 없네요. 하하. 워로! 워로! 아, 댓글에 어머님 마이크 좀 사달라고는 하고 있는 댓글이 딱 빡쳐가지고 마이크는 엄마가 나중에 주문다고 하네요. 자, 3학년 오비스트의 힘을 보여주겠다, 깨롱. 너 이리 와봐. 아까 나 친놈이잖아. 어? 야, 너 아까 그때 나 잘 쳤냐? 잘 가라, 이놈. 응? 트롤이 있네요. 월업을 해서 가야. 아, 웃지마. 렉이 너무 심해요, 유유. 이거 깨는 게 오늘 목적인데. 깨면 다이아몬드 손 줘요. 저번에 황금 손 줬는데. 아, 잘 가라. 어, 맞네. 잘 가라, 이놈. 잘 가라. 방세설정. 아, 노아, 이거 영상인데 벌써 2분 지났잖아. 아이, 깜짝이야. 감 떨어지는 줄? 하하하, 어. 아우, 짝짝 소리 계속 나네요. 인코스 다 주고.
야, 잠깐만. 잘 가라, 이놈아. 어? 잠깐만. 잠깐만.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잘 가라, 이놈아. 아, 살려줘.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눈뿌리. 빡치네, 근데. 빨리 가자. 아, 지금이다. 아이씨, 트롤 없어졌다. 씨, 뭐냐고. 빡치네! 겁나 짜증나네. 아이씨, 빡치네, 진짜. 응? 꼭 저거 트롤이다. 트롤이야! 씨. 아, 트롤 때문에 월 홉도 못하고. 야, 뭐하냐. 아까 치던 그놈. 야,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이거 너무 다들 나만 노리는데요? 아, 빡치네, 진짜. 잘 가라, 용. 어? 환기대 소다팝. 죽어라, 소다팝. 아, 빡치네, 근데 진짜. 어? 아니, 벌써 옆에 모비즌 보이죠? 5분 지났어요. 빡치네. 아니, 몇 분까지 지나야 되는 거야? 빨리 깨야 되는데. 아, 저 트롤 놈 내가 월 홉을 해주마. 아! 뭐야? 와, 여기를 월 홉해서 살았다. 아, 살았다. 유유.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개꿀.
응, 잘 가요. 하하, 다들 너무 나를 못 맞추는 거 아닌가. 아, 트롤 맞네. 아, 잠깐만! 아, 또 떨어졌어. 이러다 영상 각인 거 아니냐, 이거. 빡치네. 야! 누가 없앤 거야, 저거. 겨우 돌아왔네, 어? 아, 잠깐. 야!
오늘 왜 게임 안 하냐, 아이들이랑? 하고 있어?
영상. <laughs> 아, 살려줘. 누구냐, 진짜. 짜증난다. 누구냐, 진짜, 그냥, 어? 짜증나서 죽겠네. 아, 저 녀석 왜 안 가는 거야, 진짜. 아, 저 녀석 왜 자꾸 안 가는 거야. 아, 영상 8분이네. 아, 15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빗나갔지, 빗나갔지. 나이스! 드디어 통과했어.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오케이요. 최대한 인코스 타주고요. 여기 좁지만 바로 이렇게 회오리로 가주고요. 아이, 너무 쉽잖아. 역시 슬랩 타워들은 내가 완전 많이 깨서 나한텐 전문이라니까. 아, 잠깐만. 9분 남았는데 어떻게 하지? 아, 잠깐만. 마지막 점구가, 아, 거기서 제발 안 떨어지기를 비하나다, 비하나다. 비하나다가 아니었지 않나, 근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맞다. 아! 떨어졌다. 하하. 아, 슬랩타워 1에 계속 안 떨어져서 그런지 여기서는 운이 진짜 없네. 여기는 월홉에서 우와 라운드. 제가 여기서 떨어지면 영상 각일까요? 포기, 포기, 포기. 못해, 못해 저거. 여기서 한 번에 월홉하면 영상각? 네, 진짜로. 난 안전한 길로 가겠어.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 묻지 않아요. 대나무 행주, 대나무 행주, 기름 묻지 않아요. 갔어, 빨리. 아, 잠깐만. 아, 시간이 별로 없는데. 아, 저기서 또 죽거나 떨어지면은, 또 트롤이 쓰면 진짜 답답한데. 영차, 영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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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떻게 이걸 듣니, 진짜. 안 돼! 아빠가 어제 7분 만에 깼다고 잘한다고 말한 건데 오늘은 몇 분 안에 깰까? 빡쳐 죽겠다. 엎어지고.
잠깐만. 트롤. Oh my god, strange. <laughs> 아니, 트롤 선 넘지 마. 나, 예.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는 영상은 쇼츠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